예, 이번 시간에는 그 월걸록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주의 그 제목을 인덕이 없고 단명할 수 있는 사주 이렇게 정했습니다. 어떤 구조가 인덕이 없고 또 어떻게 되면 내가 단명을 할 수 있나 이런 걸 갖다가 중점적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일간이 신월에 출생했습니다. 월걸록입니다. 월걸록이라는 것은 그 일간의 힘이 그 적당하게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세울 건자에다 복록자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복을 세우고 나온 사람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복이라는 것은 뭐냐면 식재관, 식신상관, 재성, 정관, 편관을 어느 정도 취할 수 있는 나의 힘, 의지력 뭐 이런 겁니다. 그런 것을 세우고 나왔다 이렇게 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월지의 그 지장간 중에서 이렇게 연간으로다가 상관이 투출해서 용신이 되고요. 시간으로 또 인성도 투출했습니다. 그래서 상관 겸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재능을 타고나고 또 학문도 타고났습니다. 그래서 이 재능이 그 상관이니까 흉신이죠. 흉신을 길신 인성이 이렇게 토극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정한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상관 겸인의 상관 폐인의 형태를 갖췄다. 그래서 내 재능을 글로다가 잘 써먹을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됐다. 이렇게 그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 월걸록이니까 그렇지 월겁재면 이 상관을 이렇게 상관 폐인이 되면 별로 좋은 거 아닙니다. 월걸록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원래 월걸록에서는 관, 식신, 상관을 써야 되는 거죠. 인성은 그렇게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어찌됐든 이 구조는 그렇게 짜여 있습니다. 그런데 월간에 이렇게 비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성이 비견을 생하고 비견이 다시 상관을 생해서 이 상관 폐인의 효과를 비견이 무력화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비견이 아주 그 좋지 못한 형국이다. 그래서 사주팔자의 병은 요 비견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관도 물론 뭐 흉신이니까 좋지 않죠. 그런데 이 비견이 이렇게 생을 해줘 가지고 인성을 통관해서 그 상관을 생해주니까 이게 운명의 병으로 작용한다. 이렇게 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비견이라는 것은 형제, 친구, 뭐 동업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주위 사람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인덕이 없는 사주 이렇게 그 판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비견으로 인해서 특히 이렇게 관이 들어올 때, 만약에 이 비견이 없다면 토극수 해가지고 상관이 죽었죠. 그럴 때 관이 들어오면은 인수, 본관 이렇게 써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관이 화생토로 생겨서 더극을 하니까. 그런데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토생금, 금생수로 상관이 살아있기 때문에, 즉 천간의 기가 요 상관에 맺혀 있습니다. 그래서 수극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관을 깨트리는 결정적으로 좋지 못한 이런 현상이 요때 벌어질 수 있다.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지로 내려와서는요, 부모 형제궁이 비견입니다. 그래서 그냥 무애무덕한 우리 형제 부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견이니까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중간 정도인, 뭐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이 정도의 우리 부모 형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연지에 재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조상은 그래도 부유한 집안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먹고 살만한 집안이었다 이렇게 보는데 부모 형제궁에서 깨트리니까 부모가 우리 먹고 살만한 집안을 여기서 가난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내 배우자도 괜찮고 자식도 괜찮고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 형제분만 뭐 그럭저럭 그렇고 무애무덕하고 나머지는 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요 월지하고 일지하고 이렇게 인신충을 합니다. 인신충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 배우자죠? 남편입니다. 남편을 얻고 나면 우리 부모 형제와 갈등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갈등이 있다는 얘기는 갈등을 겪으면 좀 멀어질 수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결혼을 하고 나면 우리 부모 형제와 왕래가 잦지 않고 조금 소원해지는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일지, 시지, 연지가 목기운이고요. 월지만 금기운입니다. 그래서 목다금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작은 도끼로 큰 나무를 찍으려 하니 오히려 도끼가 금이 결, 깨진다, 부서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목다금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궁과 성이 무력화가 되는 겁니다. 궁으로 보면 부모 형제궁이고요. 이렇게 성으로 보면 비견입니다. 그래서 부모 형제에 형제가 들어가고 또 성으로 봐도 형제가 되니까 형제 쪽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형제와의 연이 떨어지거나 부모와의 연이 떨어지는 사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요, 여기서 이렇게 비견이 무력화가 됐잖아요. 또 일간의 뿌리가 무력화가 되는 겁니다. 인신충을 해가지고 목다 금기가 되니까 내 뿌리가 망가져버리는, 끊어져 버리는, 잘라져 버리는 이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자칫하다가는 다시 목다금계를 이룰 경우 여기서 어떻게 해묘묘 한목, 해묘묘 한목이 국을 이루죠. 그래서 이 작은 도끼로다가 큰 나무를 찍으려 하다가 오히려 작은 도끼가 갈라져 버리는, 쪼개져 버리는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다. 이래서 단명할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를 띄면은 상당히 좋지 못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구조예요. 자, 목, 화기운이 없습니다. 화, 그렇죠. 화기운이 없다는 얘기는 관성이 없다는 얘기죠. 관성이 없다는 얘기는 남편과의 연이 떨어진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남편, 또 직위나 명예 이런 쪽과도 연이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남편과의 연이 박할 수 있다. 일신충해니까 또 깨지는 거고요. 다시 와서 할 때는 그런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사람이 초년에 이렇게 양인을 만나고 다음에 식상을 만나고 재성운을 만나서 갑니다. 초년에 이렇게 신유대운으로 오면요, 천간과 지지로다가 다 양인을 만나는 겁니다. 양인을 만난다는 얘기는 재성을 깨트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금극목을 했는데 막아줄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집안이 좋지 못하고 부모님이 좋지 못하다. 특히 비견이 재성을 극하는 거기 때문에 재성은 부친입니다. 부친이 사업이 안 됐다든가 아니면 건강이 안 좋다든가 아니면 돌아가셨다든가 아니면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이런 현상이 이때 벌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천간으로 양인이 들어와서 요걸 새기는 거죠. 상관. 그래서 학교생활도 제대로 안착이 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임술대운요, 지지로다가는요 인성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죠? 인성이 들어와서 여기 생기는 거죠. 비견을 생겨져 가지고 엄청 좋을 거 없습니다. 그러면서 묘술합, 묘술합, 인오술 화국을 짜죠. 인오술 화국을 짜는 건 좋은 겁니다. 이때 내가 배우자를 한번 얻어볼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묘술 앞에니까 내가 멀리도 갈 수 있고 또 자식도 한번 얻어볼 수 있다. 천간에 이렇게 식신 들어왔습니다. 자식운이죠. 근데 식상 혼잡이니까 직업적으로 좀 불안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술대운을 종합적으로 하면 문서를 잡으려고 한다. 식신 새롭게 펼쳐서 먹고 사는 곳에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인옷을 하고 이사를 가거나 남편을 만나볼 수 있고 자식을 득할 수도 있으며 내가 멀리도 한번 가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식신, 내가 먹고 사는 곳에서 식상 혼잡이 되니까 안착이 잘 안 된다, 이런 뜻으로다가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자, 계해대운으로 만나면 이제 식상운으로 달리는 거죠. 네, 식상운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결혼을 했다고 보고요. 식상으로 가니까는 자식운이죠. 여성이 식상으로 가면요, 관을 극하는 겁니다. 이 사주에 무관사주죠. 관이 없는데 또 관을 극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부부가 아무 일 없이 해로를 한다, 이런 것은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부간에는 별부, 남편과는 떨어져 살거나 이별을 하거나 혹은 뭐 사별을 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식신의 상관입니다. 그렇죠. 새롭게 펼쳤다, 바꿔서, 이런 뜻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내 앞에니까 뭐 누굴 또 한번 만나보던가 아니면 또 주거지 변동이 날 수 있고, 해묘미 한목, 해묘미 한목이니까 자식도 나고 또 내가 멀리도 갈 수가 있습니다. 왜 가느냐면 돈 벌러 가는 겁니다. 상관, 안정이 안 되고 자꾸 바꾼다. 남편이 깨질 수도 있다. 직업이 깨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갑자대운을 만나면요, 지지로다가는요, 상관이 들어오고 천간으로다가는 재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바꿔서 돈을 벌어보라고 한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신자진 수국자입니다. 그래서 화록위생이 된 거죠. 그래서 건록이 변해서 생, 식상으로 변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활동이 심해 많아지는, 그리고 상관 변화를 많이 겪는 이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묘형, 자묘형이니까 자식궁이죠. 자식과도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있고, 여기는 윗사람이죠. 조상과 윗사람과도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있다. 그래도 상관, 생재, 그러니까 돈을 벌죠. 돈을 버는데 갑기 앞에니까 문서에 묶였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돈 벌어서 문서에 묶였다는 게 돈 벌어서 문서에 뭐 투자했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다가 돈 때문에 아니면 문서를 내놨다, 이런 뜻도 됩니다. 돈하고 문서가 같이 묶였다, 이런 뜻으로다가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을축대운을 만나면요, 지지로다가 인성을 만나고 천간을 재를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문서를 가지고 돈을 벌라 그랬다. 그렇죠? 들어오면 뭐 인성이 들어오면 그렇게 나쁠 건 없습니다. 이거 좋을 것도 없고요. 비견을 생해주니까. 그렇죠? 천간에 재가 들어왔어요. 재가 들어와가지고 상관, 생재 했는데 을경합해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을경하니까 돈을 내주고 주변 사람한테 돈 내주고 내가 상관, 문서로다가 상관을 극했으니까 상관 폐인이죠. 문서로다가 내 재능을 잘 써먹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돈은 잘 안 되는데 내 재능은 잘 써먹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59대운을 만나면요, 병인대운을 만나면 지지로다가는 재성 만나는 겁니다. 그렇죠? 재성을 만나고 천간으로다가는 이렇게 살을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벌려고 한다, 무리해서, 이런 뜻이죠. 아니면 뭐 생사와 연관된 걸 가지고 이런 뜻으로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인신 추억 나니까 직업 변동 나고요. 또 인신 형사를 엮습니다. 돈 문제로 시비 송사에 휘말린다. 살이니까 어떻게 사건 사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깨지는 거죠. 돈이 이렇게 인신충에서 돈이 깨지는데 이렇게 보면 다 이거를 막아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목다 금결이 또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돈도 깨지고 그렇지만은 내 뿌리도 흔들리니까 이럴 때 건강적으로 매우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천간에 또 살이 떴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식신, 상관, 제사라는 겁니다. 그런데 보니까 상관의 뿌리는 여기 들어있고요. 요 살의 뿌리는 여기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들어있고, 그래서 막강해요. 그렇죠? 막강합니다. 그래서 이때 살이 떴으니까 조금 조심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 또 살인상생 하는 면도 있으니까 뭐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그래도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묘대운을 만나면요. 지지로다가는 재성 들어왔죠. 그래서 월걸록에 재성이니까 패입니다. 월걸록에 재성이 들어오려면 식신이나 상관이 이런 이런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여기 식신 상관이 있던 여기에 있던 여기에 있던 있어야만 이 재를 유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재 깨집니다. 천간에 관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서가 문제입니다. 이렇게 요 비견이 없으면은 이렇게 상관 폐인하고 있었으면 관이 들어오면 관인상생으로 참 좋은데 토생금 금생수로 요 상관을 살려놨어요. 요 비견 때문에. 그래서 수국화를 가지고 상관 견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 또 만약에 남편이 어떻게든 잘 버텼다면 남편이 없어지던가 아니면 직업 이런 쪽에서 있을 수가 있고요. 관재수죠. 관재수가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돈도 깨지고 직업도 깨지는 아주 좋지 못한 이런 시기를 맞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무진대운을 만나면요. 전부 다 인성을 만난 겁니다. 월걸록에 인성을 만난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지로다가는 신자진 수국자입니다. 그래서 화로 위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를 열심히 뭔가를 해보려고 그러죠. 펼쳐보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천간으로 다 이렇게 해서 무계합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무계 상관 잡으면 좋죠. 무계합 잡아가지고 입 맞는 게 같습니다. 그래도 문서나 윗사람 때문에 말썽은 잦아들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사주를 쭉 살펴봤는데 이 운을 갖다가 잘 살펴야 됩니다. 운을. 그리고 이렇게 이 상관이 이 여성한테는 자식이죠. 그래서 상관이 병으로 작용하는 거죠. 흉신이죠. 그래서 병이 흉신을 자꾸 생해주는 거예요. 상관이 그 운명에 좋지 못한 작용을 할 때는 이 자식입니다. 자식으로 인한 고통을 갖다가 계속 겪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년에 이렇게 식상으로 올라가면은 남편을 극하기 때문에 활동, 그렇죠? 식상, 내가 활동을 해가지고 남편을 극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또 무관사주니까 남편도 없는데 이렇게 하면 100% 거의 뭐 이렇게 남편하고는 해로는 어렵다 이렇게 보고요. 재능으로 가기 때문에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사는 이런 형태로 다 갈 수가 있고, 또 여기가 이렇게 목다 금결로 됐기 때문에 부모 형제와도 연도 떨어지고 또 일간의 뿌리가 유일하게 있는데 이렇게 갈라졌으니까 이그러질 결자지요. 이그러졌으니까 내가 그 목숨도 수명도 그렇게 길게 유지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